환율은 그저 오르고 내리는 숫자가 아닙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흔들리는 시장의 긴장선입니다. 가장 먼저 환율을 움직이는 힘은 자금의 이동입니다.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팔고 달러로 바꾸면 원화는 약해지고 환율은 올라갑니다. 반대로 자금이 한국으로 들어오면 원화는 강해지죠. 다음은 금리 차이입니다. 미국 금리가 오르면 달러가 매력적이게 되어 자금이 달러로 이동하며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무역도 환율을 미세하게 흔듭니다. 수출이 많아지면 달러가 들어오고 원화는 강세를 보입니다. 수입이 늘어나면 달러 수요가 올라가면서 원화는 약세가 됩니다. 그리고 환율을 가장 즉각적으로 흔드는 건 뉴스입니다. 전쟁, 금융 불안, 정치적 혼란 같은 위험 신호가 나오면 시장은 안전한 자산을 찾습니다. 그 안전자산이 바로 달러입니다. 그래서 국제뉴스 한 줄이 환율을 몇 분 만에 움직입니다. 결국 환율은 세계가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한국이 세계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생생한 실시간 지표입니다. 세모상자였습니다.